안녕하세요, 윤드뷰티입니다. 오늘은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워터홀 쿠션을 보여드릴까 해요. 개봉해보면 이렇게 블루 블루한 케이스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보시면 스펀지 위에 내용물이 이렇게 보여, 보이는데요. 이게 내용물을 정말 꾹꾹 눌러 담아서 그렇다고 해요. 내용물이 가득 담아져 있으니까 저는 살짝 눌러서 사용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칼륨, 마그네슘, 나트륨 등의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서 피부 보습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피부 진정에도 도움을 줘요. 손등에 도포하니 밝아진 피부톤과 자연스러운 광이 나는 모습이 한눈에 보이시죠? 그리고 사용 전 제 피부에 대해 말씀해드릴게요. 저는 좀 기미와 점, 홍조가 있는 피부인데요. 이날은 턱 밑에 트러블까지 나 있는 상태였어요. 그럼 제가 한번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도포하면 이제 약간의 쿨링 효과, 효과로 시원함이 느껴져요. 이게 순간적인 에센스 물방울을 형성하여 즉각적인 보습에도 도움을 주고, 그래서 건조한 코옆도 뜨지 않고 잘 밀착되는 모습이에요. 얼굴에 광이 나서 좀 촉촉하다는 말도 많아서 아, 혹시 밀림이 있지 않을까 솔직히 걱정을 했어요. 그런데 이 제품이 피부는 좀 시원하고 이제 테스트를 해보면 시원하다고 하는데 만졌을 때는 뽀송하다고 할까요? 생각보다 밀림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커버력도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옅은 기미는 다 가려졌어요. 그리고 제가 다음날 쿠션을 화장을 하고 수정 화장 일도 없이 열한 시간 후 메이크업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제가 원래도 귀찮아서 수정 화장을 잘 안하는 편인데 이 쿠션 지속력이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개인차는 있겠지만 일단 저는 열한 시간 후에도 옅은 기미와 트러블을 잘 커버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건조한 겨울에 피부의 온도, 온도는 낮추고 촉촉하고 지속력 좋은 워터홀 쿠션 한번 체험해보세요.